단톡방, 꼭 알아야 할 예절 다섯 가지. 단체방은 편리하지만 예의를 놓치면 금세 피로해집니다. 기본만 지키시면 대화가 가벼워집니다. 첫째, 시간 예절입니다. 밤 열 시 이후 메시지는 미루시고 급하면 전화로 확인해 주십시오. 둘째, 공지 형식입니다. 중요한 내용은 먼저 요약하고 이어서 세부와 기한을 적어 주십시오. 책임자는 이름을 밝혀주시고 파일명은 제목, 날짜로 올리면 찾기 쉽습니다. 셋째, 답장 규칙입니다. 전체 답장은 줄이고 확인했습니다로 닫아 주십시오. 개인 부탁과 의견은 일 대일 대화로 옮겨 주십시오. 넷째, 이모지, 이미지입니다. 연속 전송은 자제하시고 사진은 꼭 필요한 한 장만 올려 주십시오. 다섯째, 기록과 배려입니다. 캡처, 전달은 허락을 받고 사적 정보와 뒷말은 올리지 마십시오. 말은 기록이 되고 그 기록이 평판이 됩니다. 단톡방, 꼭 알아야 할 예절 다섯 가지. 단체방은 편리하지만 예의를 놓치면 금세 피로해집니다. 기본만 지키시면 대화가 가벼워집니다. 첫째, 시간 예절입니다. 밤 열 시 이후 메시지는 미루시고 급하면 전화로 확인해 주십시오. 둘째, 공지 형식입니다. 중요한 내용은 먼저 요약하고 이어서 세부와 기한을 적어 주십시오. 책임자는 이름을 밝혀주시고 파일명은 제목, 날짜로 올리면 찾기 쉽습니다. 셋째, 답장 규칙입니다. 전체 답장은 줄이고 확인했습니다로 닫아 주십시오. 개인 부탁과 의견은 일 대일 대화로 옮겨 주십시오. 넷째, 이모지, 이미지입니다. 연속 전송은 자제하시고 사진은 꼭 필요한 한 장만 올려 주십시오. 다섯째, 기록과 배려입니다. 캡처, 전달은 허락을 받고 사적 정보와 뒷말은 올리지 마십시오. 말은 기록이 되고 그 기록이 평판이 됩니다.